화성 봉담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전동 트렁크에 문제가 생겨 공식 서비스 센터를 먼저 방문하셨습니다. 진단 결과 수리 비용이 백삼십만 원 이상부터 시작된다는 답변을 들으시고 고민이 깊어지셨죠. 그래서 합리적인 비용으로 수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저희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먼저 진단기를 연결한 결과 알지티엠 시스템 이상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유를 알았으니 수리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트렁크 내장재를 탈거하고 고장 부품을 교체한 뒤 전동 트렁크 시스템 초기화를 진행했습니다. 수리 후 고장 코드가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장 코드가 모두 사라진 것을 확인한 후 순정 리모컨과 운전석 개폐 스위치, 트렁크 닫힘 버튼까지 꼼꼼하게 점검했습니다. 참고로 링컨 컨티넨탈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열릴 때 순간적으로 걸리는 듯한 움직임을 보이는데요. 이것은 고장이 아닌 해당 차종의 정상적인 작동 방식이니 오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포이보스는 링컨 컨티넨탈을 비롯해 다양한 수입차 전동 트렁크 수리 경험이 풍부합니다. 전동 트렁크 문제로 고민 중이시라면 경험 많은 포이보스와 함께 안심하고 해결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